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, 지금 여러분들한테 원주시 신림면 황둔리에 있는 싼 땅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에, 이곳은 신림 아이씨에서 한 십 분 정도 에, 들어오면 있는 곳에 있고요. 에, 지금 이렇게 길이 붙어 있고, 요 앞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농경지가 있고요. 저 앞에 보면은 저 건물들이 많은 데가 황둔 읍내입니다. 저곳에는 뭐 농협소부터 하나로마트, 어, 보건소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뭐 걸어서 그저 한 삼, 사 분 가시면은 어, 생활 편의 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, 에, 이 본 땅은 경사도가 그저 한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한 육, 칠 도? 경사도가 그러니까 거의 없다시피 완만합니다. 이렇게 걸어가시면, 어, 걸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땅은 평수가 이천이백십칠 평입니다. 이천이백십칠 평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뭐 건축하실 분들, 집 지실 분들, 그리고 지금 제가 요거를 위성사진으로 보니까 지금 요 평평해 보이는 게 한, 한 천이백 평 정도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저 위로 요 산 가운데로 해서 쑥 들어간 땅이 있는데, 거기는 뭐 과일나무나 심고, 어, 이렇게 하시면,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게 가격인데, 이 땅이 지금 평당 팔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이천이백십칠 평을 팔만 원씩 해보니까 일억 칠천 한 육칠백 되는데, 주인께서 일억 칠천오백까지 파시겠다고 하는 땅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향이 동남향으로 앉아 있는데요. 향도 좋고 뒤에는 저 높은 산이 아니고 야산입니다. 그 산을 의지하고 앞이 툭 트여 있어 가지고 아, 뭐 용도는 아마 다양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망은 뭐 넓게 저 앞산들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보이니까 에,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고요.
그래서 이것은 귀, 에, 귀촌, 아, 귀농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아니면은 어, 건축하시는 분들, 집 져서 파시는 분들, 아니면 농막 하나씩 분할해 가지고 어, 농막 하나씩 놔서 팔으실 분들, 이런 분들한테도 어, 적합한 것 같아서 어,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해 드립니다. 어, 지금, 지금까지 저 원주시 신림면 황둔리에서 어, 여러분들께 싼 땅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